안녕하세요. 최윤영입니다. 이천십칠 생명의 공동체를 세우는 사십 일이 시작됐습니다. 우리는 세상으로부터 부름받은 하나님의 백성, 또한 세상으로 보냄받은 그리스도의 제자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사랑의 공동체가 되겠습니다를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이천십칠 생명의 공동체를 세우는 사십 일을 통해 산을 옮기시는 능력의 주, 생명의 주님을 만나 나로부터 시작되는 공동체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 속에서 인생의 모든 담을 뛰어넘는 믿음의 전성기를 누리시기 바라며 그 첫 번째, 성령 충만한 예배자로 시작합니다. 하나, 준비된 예배자로 살기. 주일 예배 시간 십 분 전 예배를 준비하며 예배와 설교자를 위해 중보하고 예수님의 안아주신 본당에서 드리는 예배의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둘, 가정예배 드리기. 부모와 자녀가 함께 가정예배를 드리며 날마다 삶 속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믿음의 세대 계승을 이루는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셋, 다락방 소그룹에 참여하기. 사랑의 교회 다락방 소그룹 모임을 통해 믿음의 영가족들과 나누는 예배의 현장 속에서 말씀을 통해 신앙생활의 지름길을 발견하고 생명사역의 큰 은혜를 경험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락방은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찬양과 감사를 통해 믿음을 삶의 현장에 적용하는 소중한 예배의 자리라고 확신합니다.
온전한 제자란 제자에게 앞서 먼저 종이 되어야 하겠다 다짐을 하고 실천하기로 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매주 담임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 먹는 맛있는 식탁, 남편들의 영적 놀이터, 아내들의 생명잉태의 모태, 자녀들의 자연 성장하는 영적 성장의 학교, 순장의 대를 잇는 생명순환체, 이웃의 사랑을 전하는 생명복음체 다락방, 신혼부부 다락방으로 오세요.
다락방에서 순장님과 집사님 앞에서 절망적인 제 상황을 나누었을 때 진심으로 기도해 주시고 모임 때마다 기억해 주시고 세세히 중보해 주셨습니다. 그 다락방의 자리는 치유의 자리였습니다.
호산나 찬양대 다락방에서 믿음의 동역자를 만나 큰 기쁨을 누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 안에서 소명자로서 기쁨으로 찬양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더욱 깊이 경험함으로써 가족과 하나 되고 순원들과 하나됨을 통해 막힌 담이 허물어지는 삶이 변화되는 공동체입니다. 다락방에서 함께해요.
함께해요.
이천십칠 생명의 공동체를 세우는 사십 일 기간 육 주 동안에는 사랑의 교회 다락방 소그룹 모임 참석을 원하시는 분 누구나 참석 가능한 요일과 시간, 장소를 고려하여 신청하시면 형편과 상황에 따라 다락방에 참석하실 수 있습니다. 사랑의 교회 다락방에서 여러분의 새로운 인생이 시작됩니다.